뭐 하세요?
음, 나 지금 청소하고 있어.
어, 캠핑장 텐트 안에 청소하고 있어요? 네. 좀 구경할게요.
네.
똑똑.
네. 여기 구경해봐요.
문을 좀 열어볼게요.
네.
짜잔. 네, 뭐 하는지 좀 볼게요.
네.
우와, 물품들이 엄청 많네요.
엄마, 이거 왜, 엄마 왜 이거 진짜 불빛이야?
어, 불이 들어오네요.
근데 엄마 이거 왜 불빛이야?
어, 밤에 어두컴컴할 때 캠핑장에서 불을 비춰서 환하게 하면 되겠네요.
네.
네.
그럼 여기서 자면 돼요.
네. 또 다른 것도 좀 보여주세요.
네. 그 다음에요.
네.
음,
이건 뭐예요?
이건 망원경이에요.
아, 만원경이구나.
그래가지고 꼼짝꼼짝해.
이건 뭐예요?
이건 시계.
시계가 직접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?
네, 이걸 운동 움직여요.
우와, 그렇네.
엄마, 근데 이게 지금 일이야, 일, 일.
어, 시간이 많네요.
엄마,
저건 뭐예요?
이거, 이거 굽는 거.
네. 목마를 때 물통, 물을 마시는 곳이네요.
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열어줘?
어, 열 수 있어요.
오,
짜잔. 저건 뭐예요?
호빵은요,
아니요, 저기요. 옆에.
여기요.
네.
이건, 이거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.
어, 불이 들어와요?
아니요, 소리가.
아, 요리.
이거, 이것도 불이 들어와요.
어, 그건 램프네요.
네.
어머, 좋겠다. 이제 텐트에서 잘 자요. 문 닫아주세요.
네.
네. 이제 푹 쉬고 내일 아침에 만나요.
네.
자.
아직 정리 다 안 했어요.
네. 일단 문 닫을까요?
아니요, 내가 다 수 있어요.
네.
엄마.
안녕. 문 닫고요.
응.
네. 캠핑 도구 얼마나 좋은지, 네, 얘기 좀 해주세요.
응. 응. 말이 좋아요.
자, 여기 보고요. 카메라 보고. 캠핑 도구 어떤가요?
잘 자요.
안녕!